알이 통통 찍다. 알이 통통. 넣으면은 저, 아이고, 어이구. 이것도 이 배 네 마리, 다섯 마리, 딱 다섯 마리네. 십 분에 다섯 마리. 아기. 역시 가을에 전갱이 맛있네요. 어, 가을만 맛있나? 다 맛있지. 낚시하기 전에 쓰레기를 먼저, 담배 꽁초가 많네요. 자, 한번 치워놓고, 하고 피트병도 있네요. 자, 여기도 일단 하기 전에 깨끗하게 해야 깨끗한 환경에서 낚시를 할 수 있죠. 여기도 있네요. 보세요. 걸레. 자, 두 번. 갈 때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. 아유, 청소하다 보니까 돈도 줬네. 아이고. 청소를 하다 보니까 돈도 주워. 채비를 마쳤는데요. 이게 대는 캡틴 일에 오삼공, 릴은 그 이천오백 번 릴입니다. 삼 호 원줄 목줄은 일 점 칠오, 한 일 미터, 한 이십, 일 미터 오십 정도 되겠네요. 막대치는 삼 호치, 어, 순간 수중 삼 호치, 목줄에 이 비 하나 달아보고 찌가 수면에 나오는 거 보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왜 삼 호치 썼느냐, 오늘은 사리대라서 요거 양쪽은 물이 빨리 가거든요. 그래서 삼 호치를 세팅했어요. 사리대는 수심이 요게 십이 미터에서 십사 미터 정도 나오는데 삼 호치 알고는 일 점 오, 이 호치 가지고는 조금 공략하기가 조금 힘들어요. 그래서 삼 호, 이 호 이상 써야 됩니다. 이 호에서 삼 호 정도. 사리대. 밑밥 한 두 개 하나 정도 될 거예요. 양은 파우더 한 장에 크릴 두 개 정도 양이 되고, 미끼는 크릴, 바늘을 참 이야기 안 했는데 볼락 바늘 십 호입니다. 전갱이 낚시에는 볼락 바늘이 좋더라고요. 가볍고 커서 이 끌림이 좋아요. 또 흡입할 때 부담 없이 흡입을 하고. 자, 전갱이 낚시 아직 날물로 안 바뀌었는데 한번 날물 바뀔 때까지 그냥 노는 셈 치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캐스팅 캐스팅 때 뒤를 잘 보고요. 자, 캐스팅 했습니다. 찌가 안착됐고요. 물이 아까 가는 거에 비하면 거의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. 이럴 때 싹 가다가 죽을 때 입질 많이 들어오죠. 그리고 그럴 때 완전 설 때는 또 잘 안 물어요. 아, 입질에 찌가 들어갔거든요. 잘 나왔습니다. 다시 들어갔고, 물이 죽으니까 입질이 그렇게 안 센 것 같아요. 다시 나왔습니다. 자, 세게 들어갔거든요. 자, 세 번 입질합니다. 세 번. 자, 씨알은 비슷한 것 같아요. 오, 약간 아까보다 약간 큰 것 같아요. 자, 약간 크네요. 약간. 자, 자, 약아졌습니다. 약아졌어요. 물이 안 가니까.
자, 입질이 이렇게 돼야지 잘 안 빠져요. 바늘이 이렇게 돼. 이 옆에 이래 잘 보이나요? 이게 이 옆에 아주 보이죠? 이게 걸리면은 찢어져요. 잘. 특히 크면 클수록. 이게 삼 호찌도 세팅을 예민하게 맞추면은 입질 잘 받습니다. 이렇게 밑밥에 반응을 잘하는 거 보니까 보이죠? 한번 확대 한번 해볼게요. 또 들어갔거든요. 자, 보이시는가 모르겠다. 밑밥에 반응을 많이 하는 거 보니까 물 조건은 좋아요.
혹시 통영로기 방송하시는 분이에요?
아, 예.
맞아요?
예, 맞아요.
아, 얼굴이 비슷한 것 같아갖고 배 타는데 봤는데 인사해야 되겠다.
<laughs> 아, 아, 얼굴 때.
그래서
<laughs> 얼굴을 공개를 많이 안 해가지고.
살짝 봤어요.
네.
<laughs> 집, 집에서 그거.
<laughs> 시청자분이 낚시하시다가 음료수 하나 갖다 줬어요. 참 고맙습니다. 잘 마시겠습니다. 살이 통통 찌다. 살이 통통. 넣으면, 자, 자, 이것도, 어이구. 이것도 이 배 옆, 고등어인가? 아이고. 얼마나 많으면 배에 걸렸다. 배에 걸렸어, 배에, 배에. 고기가 얼마나 많으면 배에 걸리고. 어이, 두 마리. 음, 얘가 개좋아한지 있나? 아, 있네. 이 호. 이것도 드리고. 자, 이 찌는 삼 호인데 이 호로 바꿨어요.
안에 삼 호인데 영팔 영팔 조개 뽕돌을 펴서 감아서 사용했거든요. 이거 쓰세요. 드릴게요.
에?
드릴게요, 그냥.
아니, 그냥 그냥
아, 이 호인데 삼 호가 없어. 이 호거든요. 잘 날아갈게요. 요 뽕뽕들도 있어요.
어.
저 이 호, 드리.
그럼 이게 좀 덜 떠 내려갈까요?
예, 지금 써도 될 겁니다.
그래요?
예. 자, 낚시 갔다 온 전갱이 하고 숭어 이렇게 손질을 해서 전갱이는 먹기 좋게 머리 자르고 배 갈라서 이렇게 펼쳐놨어요. 이렇게 세 마리씩 집에서 먹을 때는 이렇게 세, 먹을 만치, 이 정도 사이즈는 세 마리가 딱 좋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넣어서 전 한 팩에 또 하나씩 하면은 소모가 많으니까 자, 펼쳐서 잘 펼쳐서 넣습니다. 자, 지퍼도 하고 숭어도 이렇게 포를 떠서 포를 떠서 토막을 냈어요. 먹을 만큼 해서 두 토막씩 두 토막씩 이렇게 딱 포장해서, 네, 이렇게 보관하면 돼요. 아유, 많죠? 아직 선물 보내기 직전인데 차곡차곡 모이고 있습니다. 어, 내일 되면 이거 싹 없어지겠네요. 싹 택배로 보내서 싹 없어지겠습니다. 감성돔 다섯 마리 하고 전갱이 몇 마리. 전갱이 낚시 갔다가 잡은 숭어입니다. 낚시 갔던 다음 날도 이렇게 생선 반찬을 먹게 되네요. 생선 반찬 소금 간하고 후추만 이렇게 했는데 맛있습니다. 살도 푸짐하고.